세트븐 헤스켈은 포르투갈을 방문한 최초의 재림교회 목사입니다. 헤스켈은 대청의 선교사 소속으로 전 세계를 다니며 각 지역의 선교사업을 점검하던 중 1889년 7월 포르투갈에 도착했습니다. 이후 포르투갈의 재림교회는 1904년 9월 26일 리스본에 도착한 미국인 선교사 부부를 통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클라렌스 에머슨과 메리 헤스켈은 재림교회의 기별을 전하려는 열정을 지닌 젊은 부부였습니다. 그들은 포르투갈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재림교회의 서적을 판매하고 주민들을 방문하며 설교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소박하게 시작한 포르투갈 재림교회는 현재 교인 수만명 규모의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인구 천만 명에 달하는 포르투갈에서의 선교적 도전은 여전히 분명합니다. 커져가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기가 쉽지 않으며, 사람들은 바쁘고 정신이 산만하여 기독교 이외의 것들에 관심이 많습니다. 재림교회가 포르투갈에서 성공을 거둔 사역 중 하나는 바로 교육사업입니다. 세투발 36학교는 1983년에 문을 열었습니다. 릴리타는 이 학교가 시작될 때부터 학생들을 가르쳐왔습니다. 그녀는 단두 명의 교회 학생만 데리고 학교를 시작했던 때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파르난도와 호르헤는 이곳 세투발 학교의 첫 학생들이었어요. 이후 다른 아이들이 학교를 들어오기 시작했지요. 첫 해가 끝날 무렵에는 학생 수가 28명이 되었어요. 우리는 계속해서 학교 문을 열었고 학생 수는 계속 늘어났지요. 작은 교회 공간은 금세 꽉 찼고, 결국 역 건물을 구해서 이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부모들은 이 학교가 다른 학교보다 더 좋은 교육을 제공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리하여 학생들은 기독교 가치관을 배우고, 가족들은 체림교회에 관심을 갖게 되는 일이 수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어, 우리 학교는 어, 카마력 센터와 같습니다. 어, 학교는 교인 자녀뿐만 아니라 어, 비교인 자녀, 어, 심지어는 어, 다른 교회에 속한 아이들에게도 어, 영향을 미치는 중심이지요. 어, 우리는 특별한 날을 정해 학생들과 가족들을 교회로 초청합니다. 어, 그중 일부는, 페스파인더 클럽에 가입하여 어, 결국 침례를 받은 가족들도 어, 여러 명 있습니다. 페스파인더는 어, 교회와 학교의 교육 사업을 보완하고 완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궁극적으로 우리는 영혼을 위한 교육을 추구합니다. 우리 교회는 분명한 성교 비전을 기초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트벌 학교의 40년 여정을 돌이켜볼 때 우리는 학교 생활 자체와 교회의 삶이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전할 뿐만이 아니라 자녀와 함께 교회에 참석하는 부모와 보호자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학교는 큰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학교를 더 확장하기 위한 공간과 자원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교직원과 학생들, 그리고 교인들은 이 학교의 잠재력을 수용할 수 있는 새 건물이 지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 열셋째 안식일 헌금의 일부는 빠르게 성장하는 이 지역에 새 학교 건물을 짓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가정이 재림교회 교육에 영향을 받을 것을 기대합니다. 저는 이 학교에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학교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더 크고 좋은 시설을 갖춘 더 좋은 조건의 학교가 되리라고 믿고 있으며 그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이 학교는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릴리타와 함께 새토발 학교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포르투갈 가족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열셋째 안식일 현금으로 후원해 주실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